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입니다. 오늘은 채널 엠엔엘 뜬금인포 예창패 특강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회사명과 브랜드 가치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얼마 전에 예비창업 패키지에 선정된 제자 한 명이 찾아와가지고 이런 고민을 토로하더라고요. 당장 회사 이름을 어떻게 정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뭔가 앞으로 평생 동안 가져가야 될 회사 이름이고 또 이 안에서 브랜드 가치가 탄생을 하게 될 텐데 실제로 그 이름을 어떻게 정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막 영어 단어를 조합, 조합해보고 막 예쁜 한글을 찾아보고 막 해가지고 많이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다가 어떤 의미를 계속 넣으려고 많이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어, 저도 사실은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되면서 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여러분한테 이 회사 이름을 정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앞서서 먼저 이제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은 굉장히 오래된 두 개의 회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있는 회사, 위에 있는 회사는 지금 보시면은 석삼자의 별 성자, 그리고 전자라고 하는 그 이름이 들어가 있죠. 예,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S전자라고 하는 그 대기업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고객을 위한 가치창조 럭키 금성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 럭키의 L하고 금성의 영문자 이름이 G를 합치면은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L전자가 돼버립니다. 예, 이 두 개의 회사는 뭐 제가 어렸을 때 진짜 그 팔십 년대에는 이 이름으로 실제로 있었던 회사고, 굉장히 뭐 전자제품, 뭐 티비를 만들거나 냉장고를 만들거나 세탁기를 만드는 데는 이제 대우전자와 같은 이런 곳하고 합쳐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회사였죠. 그때도 이미. 그 당시에 이 S전자는요, 여기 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별이 세 개가 있잖아요. 진짜 쓰리 스타였어요. 세 개의 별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만드는 것이고, 뭐 실제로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현재의 S전자를 기억하고 있는 사람은 심지어 전 세계에 있는 그런 그 S전자라고 하는 이 폰을 만드는, 휴대폰을 만드는 굴지의 그 글로벌 기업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은요, 외국인들조차도 어, 이 쓰리스타에서 비롯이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없어요. 아마 저 정도 연배인 분들은 다 이 회사의 이름을 다 알고 있겠죠. 어떻게 해서 나온 것인지 누구나 다 알고 있겠지만은 아마 최근에 태어난 분들부터 시작해서 어쨌든 저희 세대가 아닌 분들은 이 회사의 이름의 역사에 대해서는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겠죠. 그렇지만 어느 누구도 S전자라고 하면은 아, 거기 스마트폰 무슨 시리즈를 만드는 곳, 그 다음에 뭐 티비 만드는 곳, 이렇게 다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회사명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돼요. 밑에 있는 럭키금성은 더하죠. 여기는 이름이 조금씩 조금씩 변천이 있었어요. 럭키금성에서 금성으로 갔다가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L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간 그 기업이 됐는데요.
어, 요즘에 얼마 전에 제가 만났던 제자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너는 현재 엘전자가 뭐의 약자인 줄 아냐 그랬더니 그 친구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Life is good의 약자가 아니냐라고 하는, 실제로 지금 엘전자가 내세우고 있는 슬로건 중에 하나거든요. 야, 어떻게 또 그 이름을 이렇게 브랜드 가치를 만들었나가 되게 신기한데요. 어쨌든 처음에 이 회사가 나왔을 때 이름은 럭키 금성, 말 그대로 뭐 한글로 바꾸면은 행운의 샛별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 의미였어요. 세계의 별, 행운의 샛별. 이게 바로 이 당시에 나왔던 회사의 명칭이었다는 거죠. 즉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뭐냐면은요, 회사 이름을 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평생 동안 유지를 해야 되는 만큼 아이 이름을 정하는 것처럼 굉장히 많은 심혈을 기울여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심사숙고를 해서 정할 필요는 있지만은요, 여러분이 부여한 회사의 의미는 절대로 그 십 년, 이십 년 뒤에 그대로 남아있지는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작은 세계의 별이었고 또 시작은 행운의 샛별이라는 의미에서 시작된 이름이었지만은 지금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S전자라고 하는, L전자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만 기억을 하고 있지 그 이름에 담긴 속뜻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생각조차 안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고객들이 회사의 이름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거는 여러분이 부여한 그 이름보다는 훨씬 더 그 의미 자체를 깊게 들어가진 않아요. 이 사람 이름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뭐 각자의 이름들이 다 한자어로 바꾸게 되면은 다 좋은 의미가 있고 그런 의미가 있는 것처럼 이제 사람들도 그런 이름이 정해졌다는 걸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지만 굳이 이 이름이 어떤 한자로 어떤 뜻이냐를 알고 하진 않잖아요. 그냥 제가 김장길이면 김장길인 거지 거기에 대해서 뭐 장자가 무슨 장자고 길자가 무슨 길자냐 이렇게 물어보진 않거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유튜브 채널 엠엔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을 때 사실 이것도 나름 이름은 있거든요. 의미는 있는데 초기에는 되게 많이들 물어봤어요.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이들 물어보고 아 이게 무슨 의미냐라고 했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는 이게 무슨 뜻인지 얘기를 못 하겠는 게 원래 오리지널 의도가 있었고 세컨드로 만들은 두 번째 의도가 있었는데 어느 쪽과도 전혀 맞지 않는 그런 채널로 여기가 바뀌어가더라고요. 어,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근데 이 채널이 지금은 제가 원래 시작했을 때는 뭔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요소들을 좀 많이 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창업 전문 채널이 돼버린 것처럼 어, 제가 굳이 어떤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여기 찾아오시는 지금 현재 팔백 명에 달하는 그 팔백 명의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 채널에 의미를 부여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즉, 어, 여러분께서 회사명을 정하실 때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조언은 지금의 회사가 앞으로 십 년 뒤에도 똑같은 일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십 년 뒤에는 뭔가 패러다임이 바뀌어 있을 것이고 기본적인 가치는 여전히 추구하고 있겠지만은 실제로 여러분이 다루고 있는 아이템이나 방향성은 되게 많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명을 정할 때 지금 당장 하려고 하는 아이템을 굳이 녹여내서 정하려고 하는 것보다는요, 여러분께서 정말 평생 동안 가져가고 싶은 그런 회사의 이름을 정하시는 게 훨씬 더 애착이 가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정리하면 이겁니다. 회사명은 대표가 만들지만은요, 흔히 디자인 업체에서 얘기하는 브랜드 가치라고 하는 거는요, 회사의 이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회사를 꾸려가는 그 과정에서 또 고객들이 여러분의 회사를 찾아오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그 브랜드 가치가 탄생을 하게 된다는 그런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요. 너무 많은 회사 이름을 짓는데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한다기보다는 정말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런 회사의 이름을 가지고 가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래 브랜드 가치에 대한 의미는 조금 더 나중에 제가 좀 더 심층적으로 다룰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때쯤 되면 제가 이 엠엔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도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거는 뜬금 잡설에서 나중에 다루도록 하고요. 오늘은 예비창업 패키지에 실제로 이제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고 나서 어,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삼 개월이나 뭐 육 개월 안에 이제 회사를 이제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 등록을 하는 시점에 어쨌든 평생 동안 가져갈 수도 있는 회사 명이니까 심사숙고해서 정하시되 거기에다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려고 노력하시다가는 아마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이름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 조금 더 유하게 한번 자유롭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는 이, 이유에서 또 너무 많은 심력을 기울이지 말라는 이유에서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가벼운 내용으로 꾸며봤고요. 이제 네 번째부터가 조금 무거운 내용이에요. 한 번쯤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또 듣기는 좀 힘든 좀 그런 내용이기도 하지만 한번 그런 내용들을 다뤄야 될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돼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강좌는 어, 제가 조금 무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자 뜬금인포 예창패 특강 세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늦은 밤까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어, 오늘도 어, 안전하게 즐거운 하루 보내셨기를 바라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